아, 야려! 야, 야려! 야! 아, 왜 그래 또.
손님 주문하시겠어요?
여기 뻥튀기 좀 더 주시고요.
네.
얼음물 좀 더 주시고 핸드폰 번호 좀 주세요.
네. 네?
귀여워, 귀여워. 여보세요? 들리세요?
뭐야, 미쳤나 봐.
귀여워, 귀여워.
김승진 뭐해?
모습 귀여워.
아니 뭐 이렇게 다른 여자를 쳐다봐. 아, 김승진 여자친구 옆에 있는데 왜 이렇게 딴 여자를 쳐다봐?
아, 다른 여자를 봐야 은지가 이쁜지 알지. 귀여워.
저 여자 봐.
은지 귀여워. <laughs> 은지 진짜 귀여워.
저 사람 봐.
<laughs> 어, 영지 귀여워.
영진 보지 마.
아, 갈증 나는데 키스나 할까?
싫어, 나 키스하고 왔어.
내가 남자친구 아니야?
남자친구긴 하지.
키스를 그럼 남자친구랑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우리 쇼윈도잖아.
쇼윈도 그게 뭐야? 좋은 거야?
좋은 거야.
오케이, 쇼윈도! 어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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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윈도! 은지를 위한 쇼, 쇼, 쇼.
쇼 쇼 쇼 쇼 나와 쇼.
왜 자꾸 쫓아다니는 거야 진짜?
아니 도대체 누구셔?
마.
아니, 국빈관에서 6년 전에 만났던 누나인데 계속 쫓아다니네.
아, 죄송한데 언니 누가 봐세요?
<laughs> 뭐래? 야, 나 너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명품 백을 샀잖아.
언니 이거 그거군요. 이거 구찌 시그니처 모델 맞죠?
아니, 구찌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건데?
그러니까 시그니처 모델 잘 나가는 모델 똑같으니까 아무튼 시그니처 맞죠?
아니, 이거 구찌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거야.
그러니까 똑같은 말인데요. 시그니처 모델 맞죠?
아니, 나는 뭐 식었는지 뜨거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제일 잘 나가는 거야.
이 언니 똥멍청이야!
어머, 야, 너도 진짜 너무 무식하다. 여자가 말이야, 내숭을 좀 떨고 그래야지.
<laughs> 저요?
어.
아, 네 맞아요. 저도 그냥 언니처럼 막 내숭 좀 떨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그쵸?
그치?
그때 보니까 남자애들 앞에서 웃을 때는 막 이렇게 <laughs> 아 뭐야, 백호 사냥꾼인 줄 왜 이렇게 재밌으세요? <laughs> 막 이러시고 여자애들이랑 웃을 때는 <laughs> 야 미친년이다 미친년, 야 미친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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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쵸? 저 언니가 그린라이트에서 이렇게 하는 거 다 봤어요.
아, 어머, 나 진짜 완전 어이없네. 야, 너는 근데 이런 백이 없잖아.
아, 이 백이요? 그 구찌 백이요?
어, 어.
그래. 잠깐만요.
왜?
방송이잖아요!
어.
아니 무슨 방송을 들고 다녀?
아, 이거 구찌야, 이거. 내가 만든 구찌야.
마술사인 줄 알았네 진짜. 아, 됐어요 됐어요. 그러지 말고 언니 그냥 가세요. Get out, get out!
아니, 나 나갈 건데?
그게 그 말이에요!
나 나갈 거야. 어우, 야, 너 정말 진짜 수준 이상이다, 야. 어우, 진짜 무식해, 무식해.
칭찬을 해주고 갔네. 어? 칭찬받았어 우리 은지. 은지 get out 어떻게 알았어?
귀여워 귀여워.
그건 뭐야?
나 알아.
야, 박경호! 아.
누구세요?
뭐야?
누구세요?
너가 똥침을 놨잖아.
그러니까 왜 똥집 하고 싶게 생겼어요?
그게 어떻게 생긴 건데?
얼굴이 엉덩이 같잖아. 뭐야?
비웃어? 야, 사과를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.
뭐? 뭔 사과?
재밌네. <laughs> 재밌어.
한번 해봐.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엉덩이.
야, 오늘 재밌다.
와, 웃기다
엉덩이 너 죽었.
다들 오늘 좋은 구경하는 거다 오늘.
진짜.
와, 재밌다, 재밌어.
재밌다 재밌어.
야.
재밌다 재밌어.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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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<laughs> 에이, 에이, 뭐가?
발 움직이지 마.
팔을 뭐? 아유 정말.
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?
어? 뭐가?
뭐 하는 거냐고 지금.
뭐가?
아우,
아, 야, 운동했냐? 어? 먹어보시 한번 보여줘? 어? 어. 때려.
뭐 하는 거야? 야, 야, 뭐 하는 거야? 어? 야, 여자친구랑 같이 있는 거 같은데 조용히 놀다 가.
예. 죄송합니다.
어?
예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놀다 가.
예, 들어가시죠, 형님. 예, 들어가시죠. 죄송합니다. 괜찮아. 왜 그래?
사과하세요! 사과하세요!
아, 은지 괜찮아, 은지.
사과하세요!
아니야, 은지 아갈!
사과하세요!
아갈!
사과!
아갈!
사과하세요. 받아낼 거야. 내가 왜 아가리일까? 사과하세요.
내가 뭘 사과를 해?
사과하세요. 우리 오빠 때렸죠? 사과하세요. 우리 오빠 창피해 주셨죠? 사과하세요. 그리고 몸에 비해 발 너무 작아요. 제발 그것 좀 사과하세요. 몸은 이만한데 발이 어떻게 그래요? 사과하세요. 사과하세요.
얘가 먼저 내 친구 이렇게 때렸잖아. 이렇게 이렇게 때렸잖아. 이렇게.
아이씨, 나만 때려, 이씨.
아, 그럼 얘를 때려!
아, 왜 그래, 은지? 아, 은지! 왜? 은지!
때려! 때려! 때려!
아, 은지, 왜 그래?
왜만 때려! 왜만 때려! 왜만 때려!
아!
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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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야, 때렸다.
어, 때려. 잘 때렸다.
어, 때렸다.
어?
어, 때렸어.
어?
때렸어.
어?
때렸어.
어?
때렸어.
여기도 좀 때려.
야, 때렸다. 때렸어. 때렸어.
사과하세요. 사과하세요. 우리 오빠 목덜미한테 사과하세요. 지금 뭐 하셨죠? 우리 오빠 목덜미 지금 거의 한 72대 정도 때리셨거든요. 사과하세요. 우리 오빠 목덜미에 사과하세요. 미안해만 하면 됩니다. 사과하세요. 그 한마디면 돼요. 다 사과할게요. 사과하세요. 발 작은 거 용서할게요. 미안해만 하시면 용서합니다. 사과하세요. 문신 가짜 문신 용서해요. 사과하세요.
사과할게.
응.
어? 어, 사과할게.
해.
한다고.
해.
한다고.
아, 너 왜 그래, 은지? 괜찮아.
안 하잖아. 말로만 한다 그러잖아.
아, 사과하세요. 뭐예요? 빨리 사과하라고, 빨리. 일로.
사과하세요.
내가 미안해.
뮤지컬 배우처럼 사과하는 거 말고요. 제대로 그냥 미안해 하세요. 아니 방금도 가짜였잖아요. 미안해 뭐 이랬잖아요.
아, 미안해.
좀 더 가까이. 7대 아니에요. 72대예요. 가까이 사과하세요. 나 잘했지.
미안해.
너가 나한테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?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지금 불쾌해.
아,
미안해.
어? 왜 그래, 은지?
뭐야. 아, 진짜.
나만 봐. 정신 차리고.
어, 구슬아. 아, 오지마, 오빠 갈게. 아, 오지 말라니까.
오빠!
수리가 누구야?
뭐야? 째려보지 마세요.
누가?
시비 걸지 마세요.
누가?
뭐야?
오빠! 아, 오빠 오늘 같이 놀자 놓고 갑자기 어디 나가? 오빠 이렇게 없을 줄 알았으면 나 오늘 워커힐 풀 파티 갔지.
아, 오빠 미안해.
오늘 DJ 아스타 오빠 온다 그래가지고 나 오늘 비키니 입고 풀 파티 하려고 비바문 언니 거 우월에서 웃지 마세요. 아, 너무
알았어, 오빠. 오빠 때문에 풀 파티를 못 갔잖아? 오빠 미안해. 오빠 때문에 비키니를 못 입었잖아? 알았어, 오빠 미안해. 아, 오빠 때문에 풀 파티 물이 다 넘쳤잖아. 그건 너 탓 같은데?
왜 내 탓이야? 왜 내 탓이야? 왜 내 탓이야?
오빠 미안해. 오빠 미안해.
왜 내 탓이야?
오빠 미안해.
어머, 어머, 오빠 진짜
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저 구슬이라는
짜증나.
아, 오빠 미안해.
여자는 말을 하는 거야, 먹는 거야?
먹는 거 같아.
먹는 거지 뭘 자꾸.
응.
뭐라는 거야?
에?
저기요.
에?
왜 쫄아? 쫄지 마, 쫄지 마! 쫄지 마!
저기요.
예, 뭐가요?
쫄지 마!
아, 시비 걸지 마세요.
쫄지 마.
아, 저희 얌전히 갈라 그러니까. 아, 시비 걸지 마세요.
쫄지 마라. 쫄지 마라.
예? 아, 진짜 진짜 시비 걸지. 저 사진 찍지 마세요. 싸우는 거 처음 보세요. 혹시나 페이스북 같은 데 올리시면 가만 안 있습니다. 오빠 짜증나. 시비 걸지.
알았어, 알았어. 구슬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뭐 먹을래?
야! 야, 살뭉치 일로 와!
오빠 부르잖아.
구슬이 너 부른 거야.
오빠 나 이거 다 뼈야.
구슬이 뼈는 왜 물렁하지?
몰라 뼈야.
알았어, 오빠가 미안해.
몰라.
오빠가 미안해. 오빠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
아, 진짜 짜증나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구슬아, 가자.
아니, 그 등치가 봉고차만 하네 오라고!
와, 이거 진짜 난 거 같아.
아, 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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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어.
와, 씨. 와, 붕! 봉고차 붕! 붕! 빵빵! 비키세요! 비키세요! 안 비켜, 안 비켜! 안 비키면 쳐요! 쳐요! 안 비키면 쳐요! 안 비키면 쳐요! 안 비키면 쳐요!
아, 뭐야?
왜? 왔다, 왜? 야, 너 이 약 물어.
아니야. 뭐?
이 약 물어. 이 약 물어.
응, 응, 응.
이빨 다 나가. 이빨 다 다 나가. 이.
레슬링이야? 지금 뭐 하시는 거죠? 우리 오빠 지금 발을 때리신 거예요? 지금 그걸로요? 어머, 불족발이에요? 이게 뭐야? 아니 그리고 부추한테 사과하세요. 예, 부추가요. 올린 거예요? 올렸는데 터진 거예요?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. 올리다가 터졌어요? 아니면 어떻게 된 거예요? 올리지 마라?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 얘기를 해보세요. 예, 부추 씨 얘기해보세요. 예?
여름이잖아, 여름.
그리고 아이라이너를 어떻게 관자놀이까지 그려요? 피부한테 사과하세요.
어머, 어머, 얘 진짜,
풍자 씨한테 사과하세요. 캐릭터 겹쳐요. 사과하세요. 카메라 보고 사과하세요. 풍자 씨한테 사과하세요.
미안해.
잘했어요.
알았어,
잘했어요.
진짜 미안해.
알았어.
잘하셨어요. 때리겠다, 때리겠다.
뭐야, 진짜, 야.
오, 그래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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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, 때려봐.
너도, 이씨.
자, 왜
오빠,
손이 아니라 냉동 고기를 때린 것 같다고? 이대호가 방망이를 휘두른 것 같다고? 덩치도 이대호만 하다고? 아, 이대호가 더 크다고? <laughs> 이대호보다 크다.
내가
아니야.
와, 야, 오늘 뭐 해보자 이거?
아니야.
왜 그러세요, 진짜? 우리 오빠한테 왜 그러세요, 진짜?
나. 아, 이제.
우리 오빠한테 왜 그러세요?
오빠 나도 저렇게 말려줘.
아우, 아우, 아, 구슬아 그만 좀 하자 진짜. 아우.
잠깐만. 너 이 악 물어.
아,
이 악 물어. 이 악 물어. 이 악, 이 악, 이를 악 물어. 악 물어. 이를 악 물어.
사과하세요.
진짜 이거를. 그러니까 너무 미스테리한 거야, 너무. 경이롭지.
이야. 와.
여기 오니까 마야 온 것 같다, 진짜.
커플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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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커플들이 앞에 앉아 있어. 갈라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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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웃고 있어? 박수를 치고 있어. 그만해, 열받아 나도.
아우 힘들어.
야, 그만해. 나는 얼마나 힘들겠어 지금. 어?
아.
즐긴다 얘 봤어 얘? 내가 갈라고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? 부부예요?
오.
결혼한 지 얼마나 됐어요? 12년 차? 아, 근데 아직도 뜨거워요? 헤어져! 안 뜨겁잖아, 봐봐! 안 뜨겁잖아! 둘이 결혼할 거예요? 헤어져! 야이씨! 야이씨!
이거 뭐야?
야이씨! 야이씨! 야!
뭐야 이거 앞줄.
결혼할 거야?
헤어져! 야, 뭐야! 뭐야! 오늘 왜 이렇게 쉬워? 야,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좋았어.
오케이, 벌써 세 커플.
같은 생각이에요? 같은 생각이래. 야 코너 여기서 끝내도 될 것 같은데?
아직 대사 하나도 안 했는데.
예.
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대사 하나 쳐도 됩니까?
하나 쳐, 하나 쳐.
야, 누가 턱돌이래.
누가? 야, 이씨,
아니, 대사가 있어서.
야! 누가 턱 둘이래!
하지 마. 야, 얘는 몰라도 너는 솔직히 같은 뚱땡이끼리 놀리면 안 되지. 야, 뭘 물들어 진짜.
물들었어.
야, 그만, 지 하고 싶은 거.
물들어! 물들었어, 물들었어.
아, 이것 때문에 지네 하고 싶.
야, 잠깐만, 누가 물들어 BNK래.
하지 마! 어디 가면 커플들이 야구장에서 야구나 볼 것이지 말이야. 솔로님들 편하게 지금 야구 봐야 되고 코빅 봐야 되는데 어디서 커플들이 와가지고 방해하고 있어. 그죠? 솔로 소리 질러!
어! 솔로 누구야?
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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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.
솔로야? 솔로. 야!
아, 여성분들 솔로고.
솔로!
야,
솔로, 솔로!
솔로, 솔로, 솔로,
솔로가 왜 이렇게 많아?
솔로예요?
솔로, 솔로,
솔로! 솔로!
뭐야?
솔로.
아이고, 여기 솔로 천국이네. 솔로 천국이야.
야, 솔로가 왜 이렇게 많아 오늘? 남성분들 중에서 내가 더 외롭다. 얼만큼 됐어요? 많이 외로우세요? 솔로 된 지 얼마나 됐어요? 옆에 있는 친구도? 어?
<laughs>
야,
어머.
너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거 우리가 줄게.
어머.
<coughs> 야, 근데 이거 맞을지 모르겠다 이게.
사이즈.
잠깐만. 그러면은 아직 21년 동안 커플티 한 번도 안 입어본 거지? 너희 둘이 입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. 지금 입어야 돼.
어.
지금 입어. 누나 사이즈로 맞췄으니까 맞을 거야.
야.
괜찮아. 모르겠다. 이게 방송이 나가면 너희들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, 아, 입어봐, 입어봐, 입어봐.
아유.
입어봐. 야, 쟤 어떡하 진짜 좀 작다 쟤.
어.
저 뒤에 남성분, 뒤에
어.
잠깐.
남성분 뒤에 좀 내려줘. 그렇지, 그렇지.
늘려줘, 늘려줘, 늘려줘.
서로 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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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.
이렇게 앞뒤로
그렇지,
도와줘! 솔로
늘려줘.
그렇지.
도와줘!
앞뒤로
야,
그렇지!
늘려줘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늘려줘. 내가 그거 알아.
그렇지, 해줘.
내 고통.
야, 그렇지. 남자들 이렇게 늘려줘. 친구도 도와줘.
내가 그 고통 알아.
그렇지. 야, 충분히 맞아.
늘려줘. 아니, 조금씩만 늘려줘.
야, 너 안에 티 입어서 그런 거야. 그렇잖아. 맨몸에 입었으면 맞아.
아니, <laughs> 옆에 분은 왜 저희 얼굴이 이렇게 접혔죠?
<laughs> 잠깐만.
우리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얼굴만 이렇게 잘려가지고
우리 얼굴이 메인인데 저거.
어쩐지 숨이 좀 막히더라.
얘도 원래 그렇게 됐었거든. 그래가지고 이거 입는다가지고 이거 입혔는데.
얼굴이 사라지는 맛.
<laughs> 야구장 가서 뭘로 싸워요? 치어리더 보다가 그런 시구간 연예인 보다가 약간 시선 잘못 들면 혼나 안 혼나? 혼나. 여기도 마찬가지야. 여기도 와가지고 뭐 때문에 싸워? 거봐 거봐.
아, 그래요?
허영지 쳐다보다가 나는 오늘 허영지
왜?
허영지.
쳐다보다가 혼났다 손 들어보세요.
허영.
이거 봐 이씨.
어, 진짜?
야, 이 진짜.
야 이씨 봐봐 이씨.
야, 이 등잔 미쳐도 이씨.
진짜 왜?
너무 잘 보여서 쳐다봤다고? 그래서
아니 그냥 보다 얘 뭐 여기 보다가 이렇게 같이 보게 돼요.
아.
야, 얘 가만 안 두겠다 지금. 안 되겠다 얘. 아까 그리고 또 혼난 사람들 누구예요? 여기도 혼났어? 둘 다 혼났어. 거기 양쪽. 야, 거기는 커플들이 붙어가지고 모르는 사이죠.
어머, 어머.
거기 두 커플. 근데 각자 남자들끼리 같이 이렇게 보다가 양쪽으로 혼난 거지.
인사한다 지금 자기네들끼리.
어?
아니 두 분이 눈 맞겠네 돌리다가.
야, 씨. 그냥 쳐다보다가 자기들끼리 보다가 씨. 보셨어. 100%지. 지들끼리 보다가 이제 어?
어.
영지 보다가 이거 혼난다니까. 이런 시선을 조심해야 되는 거야. 어? 그러면 나는 이국주 보다가 혼났다. 너 지금 뭐라 했어? 얘 뭐라 했는 줄 알아?
뭐래?
이국주 보고 혼난 사람은 내 없지 않나? 야,
방금 그 말 때문에 혼나겠다.
너 진짜 죽었다. 너 진짜 죽었다. 너 진짜 죽었다.
가끔은 주먹 써 누나. 아니 야, 허영지랑 나랑 다른 게 뭔데? 뭔데?
말 안 해도
손을 왜 자꾸 넓혀? 아, 말 안 해도 뭐?
이쁘세요.
그래 오케이. 네 여자친구 좋지?
네.
여자친구가 나보다 괜찮은 점 뭐야?
외모
외모가 뭐? 야, 외모가 뭐? 얘기 디테일하게 해봐. 나보다 네 여자친구 괜찮은 거 자랑해봐봐.
너무 무서워요.
내가 너무 무서워.
너무 무섭대.
무섭다고?
너무, 너무 무섭대.
아니.
오.
너무 무섭대.
진짜. 야, 오케이, 그럼 잘 생각해.
야.
자, 잘 생각해. 바로 세 개 얘기해야 돼. 영지보다 여자친구가 괜찮은 점 세 개. 하나, 둘, 셋.
이뻐요.
둘.
착해요.
또.
순해요.
순해요. 오늘 허영지 한 번도 안 쳐다봤어요?
네.
이게 어디서 다 봐놓고서 건방지게 건방지게 다 봐놓고서 봤지 봤지 봤지
야! 아, 솔직하네.
야, 이걸
봤지 봤지 다 봤지 봐봐.
걸려들었어.
솔로 영지 누나 이뻐요? 영지 누나 이뻐요? 국주 누나 이뻐요?
야, 이씨 온도차 뭐야?
야, 너 정신, 넌 뭐야? 아니 솔직히 영지 씨가 솔직히 외모는 뛰어나지만 약간 얘가 제가 약간 이런 유연하고 솔직히 인정하는 유연 언니 약간 이거 잘 추잖아 이거. 잠깐만, 너 내 엉덩이 봤지? 헤어져!
어, 뭐야?
뭐야 노래 왜? 아 잠깐만.
노래가 안 나왔어.
야, 나 너무 수치스러워. 야, 나 지금 나 너무 수치스러워.
<laughs> 진짜 안 봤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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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뭔데 그렇게 열받아가지고.
아니, 확실히 안 본 것 같아요.
아 진짜 안 봤어요. 너네 둘이 진짜 꼴보기 싫어.
진짜 안 봤어요.
없지 않나? 진짜 안 봤어요. 너네 둘이 진짜 조심해 정말. 가만 안 둬 지금 내가.